하인이 오늘 인생 첫 경험. <laughs> 인생 9살 인생 첫 경험. 뽑아, 하인이 뽑아. 아, 그래봐. 잘했어요? 아무것도, 아무것도. 시작.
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6절 7절 말씀. 아멘.
아, 잘했어. 아, 잘했다. 야, 너 누나 앞에서 잘 보이고 싶었구나. 내 마음, 아이 잘한다. 아이 잘한다. I want more, more, more. 사랑해요, 사랑하라. 어야.
She is wearing a yellow dress. Oh, I see. She is very beautiful.
자, 몇 번?
1번.
맞아요? 네. 얘도 되게 잘하네. 되게 잘한다, 니네.